이 삼일절 이벤트를 보면 일단 육십 분 집에서 접속했을 때 육십 분, 백이십 분 이렇게 해주고 피씨방 따로 이렇게 있구나.
어, 어.
그리고 플레이도 다섯 판, 세 판, 다섯 판 하면 플레이 보상도 주는데 총 여섯 개 받을 수 있어.
총 여섯 개를 받을 수 있는 거네. 아,
짤짤한 것부터 한번 볼게요.
육십 분.
어, 뭐야?
오,
잘 나온 거 아니야? 오백이면? 나 처음 봐, 오백만 원. 육십 분에서 오백.
졸라 잘 나온 것 같은데? 육십 분에서?
그럼 새로 고침 한번 누르고 바로.
안 눌렸다.
아우, 다행이다.
씹혔어, 씹혔어.
다행이다, 다행이다. 씹혀서 다행이다.
<laughs> 뭐야?
칠십오만 원.
와, 원래 이건데, 야, 근데 오백만 원 되게 잘 떴는데?
아, 그니까. 아니, 바로 여기서 이걸 안 까. 난 이걸까지.
그럼 뭐야?
바로.
어? 아, 어?
아, 돈, 돈 받는 게 낫겠지? 아, 팔십오가 낫나? 아니, 아니, 아니야.
팔십오면은 아니야?
천만 원 아니지? 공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지?
비제이 바나님 추천 감사합니다.
어, 받아놨어.
백만 원, 백만, 백만.
돈 받는 게 근데 최고긴 하더라고.
맞아.
보니까 돈 받는 게.
수수료, 수수료 다 떼고 이러면, 오!
어? 봤지? 한번 이렇게 툭 던져주고 다시, 다시 가져오는.
뭐야? 야, 벌써 천만 원인데?
이런 그림을 그려야 된다고. 어, 피항이 왔어?
내 것도 좀 이따 이렇게 까줘라.
알았어, 알았어. 한번 이쪽 한번 더 눌러주고 여기로 따로 바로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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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백만 원 좋아. 나쁘지 않아.
아, 백만.
돈, 돈, 돈이 최고야, 돈이.
자, 여기서가 중요하죠. 어? 이, 어, 삼백만 원짜리랑, 아, 두 개 받을 수 있구나.
이거 하나랑 삼백만 원 받으면 되지 않을까? 어, 총 두 개 받을 수 있어. 이거 이십 지명 사 카 괜찮지 않아, 이것도?
이십, 어, 사 카면 괜찮지.
사 카면 괜찮지 않아?
응. 어, 삼백만, 이백오십만? 진우님은?
아, 이거 두 개요? 그래도 이거 비제이인데.
그래도 뭔가 한 까는, 비제이인데 뭔가 까는 맛이 하나는 있어야지.
맞아, 맞아. 그게 안전빵이긴 해요.
예.
아, 근데 또 제가 또 이, 이백오십만 원 없다고 또 제가 뭐 죽는, 굶어 죽는 게 아니니까.
안전바이긴 하는데, 저희는 이제, 예. 방송을 위해 가세요.
음.
사카. 오케이, 오케이.
좋습니다, 좋습니다. 저를 위해서 가는 거예요, 사실 이거는. 방금 저, 저는 사-, 사실 방금 필요 없어요.
<laughs> 일단 방금 이백오십만 이상만 나오면은
전 저만 달, 잘 뜨면 되거든요, 솔직히.
어떡하지?
제 거 그냥 툭툭 깔게요.
<laughs> 다 빼고
나 다 잘 뜨네. 근데 원래 다 이렇게 뜨는 거 아니에요, 근데? 괜찮게 떴는데 그래도 돈이, 돈이 일단은 많이, 많이 나왔으니까 돈이.
삼백 받고, 어, 천 받고.
이렇게 툭탁 툭탁 해가지고 그냥. 아, 너 해, 너. 아니, 너 해, 너 해, 너 해.
아니, 아니, 나, 어?
난 널 믿어.
아, 그래?
파트너를 믿는다.
누구, 누구, 누구로 하네?
아, 나 그냥 아무 상관없어.
어?
뭐, 나 이거 없다고 뭐 내가 뭐 굶어 죽냐.
아, 그래?
어, 박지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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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명보, 박지성, 홍명보, 박지성, 홍명보, 박지성.
갑니다. 바로 갑니다. <laughs> 어, 뛴다! 일단 뛴다.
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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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
뛴다. 어, 홍명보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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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홍명보!
명보!
좋아요.
아, 진짜.
천팔백. 좋아서 잘했다.
진짜 말하는 대로 다 된다.
아, 오늘 말한 대로 된다, 오늘.
오늘 막, 어?
이걸.
이걸.
아, 괜찮네, 오늘.
아, 자, 이제 제 아이디 갑니다. 제 아이디.
특별하게 한다 나는. 삼백.
아, 삼백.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요?
나쁘지 않다. 여기서 육십팔. 어?
어?
이거 괜찮지 않냐?
나쁘지 않은 것 같아. 백만 원보다는 저기 낫지.
돈이 나와야 돼. 근데 돈이 무조건 돈이 나와야 돼. 돈. 돈이 최고야, 돈이.
가자!
오!
오!
나 좋아.
나이스. 좋아, 좋아.
좋았습니다.
좋았습니다. 여기서 나빠요.
<laughs> 나빠요. 정인인 줄 알았어요. 정인. 정인 나빠요인 줄.
<laughs>
<laughs> 좋습니다. 구찌 목소리 들으면서
오, 아, 뭐야. 공 하나 어디다 빼먹었어?
구찌가 가져갔다.
공?
구찌가 가져갔어. 구찌가 가져갔어.
아,
여기서 잘 나, 근데. 아까 난 여기서 좀 안 나왔거든, 솔직히.
아, 아, 아.
여기서는 내가 또 잘 뽑지.
어, 좋다. 오백만 원 좋다.
여기서 또 내가 잘 뽑아버리니까.
아, 좋아요, 좋아요.
내일, 진우 형님 내일 한번 스케줄 맡기실래요? <laughs>
<laughs>
진우 형님 내일 한번 스케줄 맡기시겠습니까? 바로 좋았습니다.
오, 천만 원. 나이스.
나이스! 천만 원입니다. 천만 원.
어, 천만 원이랑, 아니, 나 이거, 이거 하자.
선이야 이백오십만 원 받자. 이거? 아, 이건 진짜 쓰레기야.
어?
이건 진짜 쓰레기야.
팔십삼인데?
어. 그냥 이거 받아.
아, 잠깐, 어?
이거 받아.
방송을 위해서.
아, 필요 없어.
어?
넌, 너는 방송 필요 없어.
아, 여기, 아, 여기서 포그바를, 어?
너는, 너, 넌 편집자야.
잠깐, 잠깐, 잠깐!
너 편집자니까 괜찮아.
아, 맞다. 편집자지, 편집자지.
편집자니까 괜찮아.
오케이, 오케이. 편집자니까.
<laughs> 여기서 이제, 여기서 손흥민만 뜨면 딱 끝나는 거지.
말도. 아, 그치. 여기서 손흥민만 뜨면은.
어? 근데 왜 이렇게 세게 쳤냐? 손바닥 아직도 아프다.
<laughs> 아, 손발 아프냐?
어, 왜 이렇게 세게 쳤어?
어, 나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다.
아씨, 아파, 씨. 아, 아파.
일단 뭐 나 이천만 원 넘게 떴어, 돈만.
다 좋다. 어, 아, 천만 원 대박이다, 이게.
천만 원짜리 떴어. 어, 이거 대박이지.
돈 뭐냐? 오늘은 너다. 선수팩은 너다.
아, 그래?
선수팩은 너야.
딱 열 명이네, 이렇게.
응, 응.
가자. 깔끔하게 툭툭툭!
근데 손흥민 나와도 안 뛴다, 참고로.
그러니까, 그러니까. 어, 거른다.
어, 거른다. 거, 걸으면 됐다.
걸으면 됐지.
이재성. 너 누구죠?
어? 어?
엘엠?
엘엠?
엘엠이 누구야? 선! 나이스!
깔끔했다. 야, 깔, 깔끔했다.
선! 어, 깔끔한데, 오늘?
아, 뭐, 뭐야. 오늘 다 되는데?
아, 진짜 오늘 되는 날이구만, 이거.
와.